오. 건축물의 부동침하의 발생원인 다섯 가지를 쓰시오. 연약지반, 홍수, 강우 영향에 따른 지하수위 상승, 건축물 증축 등 과하중 하중 불균형 발생, 건축물 주변 강한 진동 발생, 지반 매설물 파손 구멍 싱크홀 발생. 육. 건설 현장의 밀폐 공간 작업 시 사전 안전조치 사항 및 재해 예방 대책을 쓰시오. 일. 밀폐 공간 작업 시 사전 안전조치. 현장 내 밀폐 공간 파악 및 질식 중독 등을 일으킬 수 있는 유해 위험 요인의 파악. 밀폐 공간 작업자에 대한 특별 교육 실시, 밀폐 공간 작업 프로그램 실시. 송기 마스크, 공기호흡기 등 작업시 호흡 보호구 안전대 등 보호구 착용 확인. 밀폐 공간 산소가스 농도 측정기, 측정 자격자 확인, 밀폐 공간 출입금지 표지판 설치 상태 확인. 비상연락체계 확인. 환기 시스템 작동 여부 확인. 작업지휘자 관리 감독자 감시인 배치 여부 확인. 근로자 피난용 대피기구 비치 확인. 이. 밀폐 공간 작업 시 재해 예방 대책. 현장 내 밀폐 공간의 위치에 대해 정확히 파악한다. 밀폐 공간 작업 전 밀폐 공간 작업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특별 교육을 반드시 실시한다. 방독 마스크, 방진 마스크가 아닌 작업시 호흡 보호구, 송기 마스크를 사용한다. 밀폐 공간의 산소, 가스 농도 측정은 실제 작업 위치에서 실시하도록 한다. 비상연락 체계를 만들고 비상시 작업시 호흡 보호구 없이 재해 장소로 진입하지 않는다. 작업 전 중 후 환기 시스템이 정상 작동하도록 담당자를 지정하여 관리한다. 작업지휘자의 지휘에 따라 작업하고 작업장소 외부에 감시인을 두어 인원을 정확히 체크한다. 피난용 대피기구의 파손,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문제가 있는 것은 교체한다.